토트넘은 최근 3연패에 빠진 뒤 드디어 연패에서 벗어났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로메로, 반 더벤, 메디슨 등 주전 선수들의 부재로 팀이 고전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한 골 1도움 1자책골이라는 프리미어 리그 역사상 드문 기록을 세우며 경기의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연속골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된 손흥민의 활약은 실로 놀라웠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에 맨체스터 시티의 수장인 펩 과르디올라 감독조차 그를 언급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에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에 관한 자세한 보도 내용과 현지 실시간 팬 반응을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3일 맨체스터 시티는 지난 시즌 트래블의 영예를 안은 팀으로서 자신들의 홈에서 토트넘을 맞이했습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 선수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음이 분명했습니다. 통계를 살펴보면 토트넘의 공격 기회는 단 3번에 불과했지만 맨시티는 쉴 새 없이 공격을 몰아쳤고 슈팅 숫자도 18대 8로 크게 밀렸습니다. 기대 득점값도 맨시티가 2.5골인 반면 토트넘은 0.4골에 불과했죠. 하지만 이전 경기들에서 골대에 공이 맞거나 손흥민 선수의 연속 오프사이드 판정으로 골이 취소되는 등 운이 따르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행운이 따르지 않던 맨체스터 시티와는 달리 토트넘에겐 손흥민 선수의 결정적인 선제골이 경기의 향방을 결정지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은 에데르송 골키퍼를 무력화시키며 경기장 분위기를 토트넘 쪽으로 기울게 만들었죠. 이날 에티하드 스타디움의 골대는 마치 손흥민과 토트넘의 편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만 경기 막판 홀란드의 파울 상황과 관련된 심판의 판정에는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홀란드가 파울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릴리시가 골키퍼와 1대1 찬스를 맞이하는 등 긴장감 넘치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효율적인 수비 전략과 역습으로 맨시티를 괴롭히며 3연패의 늪에서 벗어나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 전반 6분의 선제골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뛰어난 패스를 이어받은 손흥민은 맨시티의 수비수 제레미 도쿠를 능가하며 페널티 박스 오른쪽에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 리그 득점 순위에서 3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영국 현지 매체들은 디 아슬레틱, 풋볼 인사이더, 더가디언을 포함하여 손흥민을 맨시티 킬러로 칭하며 그의 활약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맨시티를 상대로 18경기 동안 무려 8골을 기록하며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강한 전방 압박 속에서도 손흥민은 코너킥 수비 이후 역습 찬스를 완벽하게 살려냈습니다. 맨시티의 대세 수비수 도쿠를 제치고 강력한 오른발 슛으로 골키퍼 에데르송을 무너뜨린 손흥민의 활약은 그야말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공격력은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수준이었죠. 맨시티의 강력한 골키퍼 에데르송조차도 손흥민 선수의 예리한 침투와 정확한 슈팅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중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들도 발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불의의 자책골을 기록하는 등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맨시티의 강력한 압박에 계속해서 시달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서 그는 팀을 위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후반 24분에는 로셀소에게 완벽한 패스를 연결하여 뛰어난 왼발 슈팅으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았죠. 그리고 후반 45분에는 존슨에게 볼을 넘겨주어 극적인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클루스키의 헤딩으로 연결된 골은 토트넘에게 귀중한 승점 한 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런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활약은 현지 매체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능력과 팀에 대한 헌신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맨시티 감독 펩 과르디올라도 이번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비판을 받았던 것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언론에게 비판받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냈습니다. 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는 결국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이 크게 부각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가를 재차 강조하며 그의 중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손흥민 선수가 팀 내에서 가지는 중요한 역할을 명확히 드러냈는데요. 이는 단순한 개인적 능력을 넘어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영국의 더 선과 같은 매체들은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분석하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원맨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펩 감독의 발언과 더불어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이 팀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부각시키는 동시에 팀의 나머지 선수들에게도 더 많은 지원과 협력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현지 축구 팬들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대표적인 축구 커뮤니티인 레딧에서는 펩 감독과 손흥민 선수 간의 대결에 대한 논의가 활발했는데 많은 이들이 손흥민 선수의 지속적인 활약에 대해 감탄하며 토트넘이 그의 리더십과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다가오는 웨스트햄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끊임없는 활약과 팀의 전반적인 개선을 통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상위권으로의 반등을 노릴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토트넘이 우승을 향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